오늘은 MBC 드라마 매리킬즈 피플에서 마주하게 된 치명적인 운명을 함께 걸어가는 두 인물 이보영 배우와 이민기 배우의 실제 타고난 소울과 문카드를 통해 이들의 본모습과 시너지를 예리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 두 배우 의외로 이번 작품에서 첫 만남입니다. 이보영 배우는 한치의 흔들림 없는 카리스마와 동시에 섬세한 정서를 자유자재로 오가는 연기의 정수. 이민기 배우는 독특한 결, 날선 감수성 속에 묘한 여백을 남기는 배우죠. 둘 다 지금껏 정의와 감정 사이의 접점을 그려왔던 인물들이지만 이번 작품은 확실히 다릅니다. 생과 사의 문턱을 넘나드는 죽음의 경계자들. 배우로서도 한 개의 문을 여는 도전입니다. 결론 먼저. 이 조합 아름답지만 위험합니다. 서로의 결핍을 통해 공명하지만 마음 깊은 곳의 그림자가 서로를 끌어당기고 있기 때문입니다. 케미? 무조건 터집니다. 단 그 파장이 예상 불가. 이보영 배우 소울카드와 문카드. 이보영 배우의 소울카드는 삼 번 여황제입니다. 이보영 배우의 핵심은 바로 창조성과 책임감의 동시 작동입니다. 여왕의 부드러운 권위, 그리고 황제의 단단한 질서. 늘 타인을 감싸 안지만 동시에 자신을 절대적으로 통제하는 성향. 그녀는 온기로 사람을 끌어들이되 그 안에는 철통 같은 자기 규율이 있습니다. 이번 소정이라는 인물은 그런 그녀의 소울카드와 놀랍도록 맞닿아 있죠. 문카드는 사 번 황제입니다. 다만 이중생활이라는 이 드라마의 설정은 그녀의 문카드인 황제사와는 충돌을 일으킵니다. 통제와 비밀 사이에서 그녀의 내면은 흔들릴 것입니다. 이 리스크는 연기적으로 가장 매혹적인 불안이 될 수 있겠죠. 이민기 배우 소울카드와 문카드. 이민기 배우 소울카드 사 번 황제입니다. 책임과 논리, 통제력을 뜻하고 그리고 문카드 팔 번 힘입니다. 조용한 용기와 감정의 절제된 폭발을 암시합니다. 현우 역할에선 이 두 카드가 고통을 삼킨 채 존엄을 지키려는 인물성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. 이민기 배우가 가진 고요한 결의는 죽음을 향한 절실함조차 절제된 숨결로 담아낼 수 있습니다. 케미와 시너지. 조심스럽고 강렬한 공명. 두 사람 모두 소울카드로 황제사를 공유합니다. 이건 쉽게 말해 같은 방식으로 세상을 통제하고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. 이 조합은 공감의 폭은 깊지만 서로 간의 주도권 다툼이나 감정 표출 방식의 차이로 긴장감을 유발할 수 있죠. 문카드 기준으로 보면 이보영 배우는 구조화된 세계, 이민기 배우는 감정과 본능의 힘을 믿는 타입. 이 대비는 극 안에서 죽음과 존엄을 두고 벌어질 감정선의 명암을 한층 더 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이 케미는 섬세하게 조율된다면 폭발력은 배가, 하지만 삐끗하면 감정적으로 엇갈리는 장면들이 자연스레 생길 수 있습니다.
그것이 이 드라마를 더욱 리얼하게 만들겠죠. 매리킬즈 피플은 죽음을 안식으로 받아들이는 인물들과 그들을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을 다룬 작품입니다. 이보영 배우의 뜨거운 이성과 이민기 배우의 차가운 감성은 역설적으로 죽음보다 더 생생한 삶의 이야기를 들려줄 겁니다. 이 타로 조합은 누구보다 위험하게 진실한, 그리고 누구보다 조심스레 닿는 사랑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